성시 블록을 넘어서까지 줄을 서던 식당입니다. 아직 관광이 정상화되지 않아서 이런 여유를 맛보게 되네요. 이것이 바로 홍콩 스타일 우육면입니다. 그 중에서도 클래식 버전이라고 보시면 돼요. 메뉴판 영문명을 보면 이 고기가 brisket이래요. 육향이 강해서 맛있지만 상당히 질긴 부위잖아요. 그걸 세계의 다른 고기면들처럼 작거나 얇게 썰지 않고 덩어리 조각으로 야성적으로 정면 승부하기 때문에 육식인에게 딱 맞는 고기면이 되는 것입니다. 국물을 한자로 청탕이라고 쓰더라고요. 맑은 탕이라는 거죠. 면은 네 가지를 선택할 수 있는데 가장 기본인 쌀국수로 선택했어요. 고기와 함께 집어서 바로 먹어봅니다. 모자를 고쳐 쓰게 만드는 이 한 그릇만으로도 홍콩에 올 가치가 있는 맛입니다. 고기 면을 평가할 때 고기, 면, 국물 세 가지 측면 중 어디에 비중을 많이 두냐가 중요한데요. 홍콩 우육면은 단연 고기 쪽입니다. 그 질긴 brisket을 얼마나 오랫동안